팬 여러분, 한 주간도 안녕하셨습니까? 아나운서 김동현입니다. 오늘도 심도 있는 분석을 해주실 박문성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최선을 다해서 멋진 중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마도 두 팀 선수들은 모두 패배란 단어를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두 팀의 전력 그야말로 막상 막하인데요. 결승전다운 매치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멀리 쳐내는 골키퍼. 볼 잡은 웨인 루니. 볼 잡은 마이클 오웬. 마이클 오웬. 주심 태클 인정합니다. 슛만큼 멋진 태클이네요. 로시츠키. 로크벤치. 손끝으로 쳐냅니다. 수비수 못 맞고 나갑니다. 골로 연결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로크벤치. 로크벤치. 네, 먼 거리에서의 슈팅 조금 성급했어요.
아, 그렇죠. 만약에 성공했다면 기록에 남을 만한 골이었는데요. 골키퍼가 잘 막아줬네요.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옆쪽으로 달려갑니다. 자, 크로스 패스가 필요합니다. 아웃되면서 코너킥. 선수들이 이제 자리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볼 골라인 밖으로 나가면서 골킥. 발라색. 다시 공을 잡아냅니다. 조콜. 데이비드 베컴. 로크벤치. 공격 기회를 잡았습니다. 글쎄요, 주심이 다른 날 같으면 카드를 꺼내들었을 텐데요. 프리킥입니다. 아주 깔끔한 터치입니다. 수비수 물샐 틈 없는 수비를 하고 있네요. 골라인 아웃되면서 골킥입니다. 골키퍼 길게 처리합니다. 조콜.
조콜 안전하게 터치아웃 시킵니다. 잘 가로챘어요. 위기입니다. 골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공이 바깥으로 멀리 날아갑니다.
아, 천금과 같은 기회를 날리고 마네요.
로시츠키, 로시츠키, 로시츠키 득점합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 정말 멋진 골이네요. 아, 대단하네요.
점수 1대0 경기 계속됩니다. 좋은 태클이었어요. 이제 반격입니다. 스티븐 제라드. 네, 태클을 성공시키려면 지금보다는 더 접근해야 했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여러 선수가 공격을, 네, 몇 차례 혼전 끝에 결국 들어가고 마는군요. 아주 좋았습니다.
네, 전반은 두 골차 리드로 끝을 냈는데요. 다시 골 장면들이 나오고 있죠.
이제는 아예 일방적인 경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번 골로 점수차 벌어지는데요. 2대 0입니다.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연결됩니다. 공격적인 연결이에요. 아, 중거리. 아, 지금 보셨습니까? 또 득점이네요.
아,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코너네요.
골키퍼 최대 위기입니다. 수비수들이 도와줘야겠습니다. 관중들의 열기 더욱 뜨거워집니다. 스코어 3대 0입니다. 좋은 태클이었어요. 이제 반격입니다. 로크벤치, 로크벤치. 멋지게 골을 막는 골키퍼. 조콜. 자, 스티브 제라드. 아, 이번 실수 실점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는데요. 수비 공격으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강력한 태클입니다만 파울 선언되지 않아요. 아, 멋진 볼 컨트롤. 정말 멋진 드리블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태클에 막히면서 찬스 무산시킵니다. 밀란 바로시. 자, 득점. 아, 들어갔습니다.
아, 최고의 골입니다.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기술이죠.
네, 골키퍼 정말 막막한 심정이겠어요. 4대 0입니다. 승리가 눈에 보입니다. 밀란 바로시. 아, 또 한 골 성공!
아, 교과서적인 플레이네요. 빈 공간을 보고 골문 구석으로 정확하게 차넣었습니다.
오늘 경기 최고의 경기 중 하나로 남을 겁니다. 이제 5대 0입니다. 아, 그야말로 파상공세입니다. 전방으로 패스, 공격이 시작됩니다. 태클 좋았어요. 위기를 넘기네요. 좋습니다. 태클로 공격 막아냅니다. 공격수 뒤를 잘 쫓고 있습니다. 저 선수에게서 볼을, 아, 골키퍼 손끝에 맞고 튀어나갑니다. 네, 골킥. 이런 식으로 계속한다면 두 자릿수 득점도 가능하겠네요. 5대 0 전반전 경기 끝났습니다. 다소 전반전 일방적인 점수를 기록한 채 이제 경기 후반으로 접어들었는데요. 뭔가 좀 다른 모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오웬. 골키퍼만 따돌리면 되는 좋은 기회. 네, 일부 관중들은 파울을 외치고 있지만 주심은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로크벤치. 오, 멋지군요. 이번 코너킥 득점할 수 있을까요? 웨인 루니, 데이비드 베컴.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스티븐 제라드. 아, 태클. 볼에 대한 강한 집념을 보여주네요. 토마스 갈라섹. 아, 손끝으로 쳐냅니다. 아주 잘 막았어요. 다시 득점하고 있습니다.
아, 또 골이네요. 오늘 경기 아주 수월하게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발만 대면 들어가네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태클로 볼 빼앗아냅니다. 빨리 공격 전환해야겠죠.
이번에 골키퍼 무너뜨릴 수 있을지. 네, 슈팅이 좋은 선수지만 이번엔 제대로 맞지 못했네요. 프랭크 램파드 좋은 위치로 연결됩니다.
그렇죠. 아무리 최고의 공격수라도 이런 수비 앞에선 힘들 수밖에 없어요.
돌파력이 정말 좋습니다. 수비수들 빨리 프리킥으로 공격 이어갑니다. 네, 첫 번째 선수 교체입니다. 아, 중거리 슛입니다.
그렇습니다. 골키퍼가 좀 나온 것을 보고요. 하프라인에서 길게 슈팅을 한번 때려봤는데요. 막히고 말았네요.
볼 처리됐습니다. 저메인 데포, 러시치키. 아, 골키퍼 막아냅니다. 골키퍼가 힘껏 볼을 찹니다. 저메인 데포. 아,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로크벤치. 아,
아, 운이 없네요. 좋은 시도였는데요.
로크벤치. 네, 수비수. 아, 손끝에 맞습니다. 위기 모면합니다. 주심 코너킥을 선언하는군요. 어이없게 공 날아가네요. 아, 한치의 기회도 주지 않습니다. 조콜. 볼 잡은 제라드. 공 밖으로 나갑니다. 코너킥이군요. 헤딩으로 위기 모면합니다. 네, 먼거리 슛합니다. 네, 슛 날립니다만 너무 높았습니다. 발라색. 여러 골차로 안전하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네요. 공격 속도를 바짝 올리고 있습니다. 페널티 에리어로 빠르게 올라갑니다. 크로스 패스가 수비수에게 차단됩니다. 조콜. 멋지게 볼 띄어서 패스해줍니다. 아, 상대방을 태클로 저지합니다. 던지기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로크벤치. 다시 수비 진영을 갖추기 위해 공을 바깥으로 차냅니다.
자, 크로스 하나요? 크로스 패스. 헤딩슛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아, 좋은 시도였지만 운이 따르지 않았어요.
네, 프랭크 램파드. 애슐리 콜. 헤딩 위기 모면합니다. 록벤치. 콜레르. 태클을 조금 가까이서 했어야 했는데요.
그렇죠. 이런 게 바로 완벽한 수비예요. 물샐 틈이 없네요.
페널티 지역을 벗어났습니다. 태클로 볼 빼앗아냅니다. 빨리 공격 전환해야겠죠. 아, 저 선수 볼이 발에 붙어 다닙니다. 골대에 맞습니다. 믿어지지가 않네요. 또다시 골이에요.
아, 그렇죠. 골키퍼들은 빠른 속도로 낮게 접근해오는 슈팅을 싫어하는데요. 막기가 까다로워요.
선수들 전혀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계속 점수가 나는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마지막 한 명의 수비수만, 네, 골키퍼만 제치면 득점인데요. 골키퍼 간신히 쳐냅니다. 볼이 골라인 밖으로 나가면서 코너킥 선언됩니다. 헤딩으로 볼을 처리합니다. 저메인 데포, 마이클 오웬 다시 공을 잡습니다. 아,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네요.
아, 옵사이드가 선언되네요.
다시 주도권을 가져오네요. 애슐리 콜, 게리 네빌. 운이 좋았군요. 경기는 운도 필요합니다. 프랭크 램파드, 스티븐 제라드. 예, 수비수 멋지게 막아줍니다. 아, 공을 못 잡았는데요. 밖으로 나가자 뒤에서 다시 수비 진영을 가다듬네요. 2006 월드컵의 챔피언이 여러분 앞에 우뚝 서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굉장합니다.
네, 월드컵 우승. 꿈만 같은 그 단어를 현실로 바꿔버린 사나이들이 여기 있네요. 세계 축구사에 영원히 이름을 남길 위대한 영웅들이네요.